안녕하십니까. 기능의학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 닥터덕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제가 병원에서 장누수 환자들과 brain gut axis가 문제가 있는 환자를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실전적인 얘기를 하면서 환자들한테 주는 그 프로토콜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하나씩 설명을 할까 합니다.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하나씩 제가 띄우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 번에 붕어 운동 필수, 하루에 두 번, 일 회에 오 분 이상 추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너무 힘드신 분들은 열 번 하기도 힘들다고 하니까 그런 분들은 차근차근히 늘리시면 되는 거지, 처음부터 뭐 시간 딱 재가면서 오 분 이상 꼭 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목표를 그 정도를 잡고서 그렇게 만들면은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부교감신경을 향상시켜주는 운동도 역시 제가 예전에 유튜브를 찍었기 때문에 옆에 큐알코드 같이 생긴 걸 휴대폰을 갖다 대시면은 그 유튜브로 들어갈 수가 있어서 직접적으로 설명을 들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걸 왜 하냐? brain에서 gut로 연결되는 자율신경 있잖아요. 그 중에서 부교감신경을 향상시켜주기 위한 치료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거기서 빠져있는 것 중에 하나가 맨발 걷기인데, 맨발 걷기도 발바닥에 수많은 신경이 연결되어 있는데 발바닥 신경을 자극하는 것 자체도 우리 몸에 있는 부교감 신경을 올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추천을 합니다. 발바닥을 자극할 수 있는 맨발 걷기도 도움이 된다. 그 다음에 삼 번은 추천 식단인데, 이거는 장관 내 미생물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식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추천하는 게 물김치는 왜 그러냐면은 보통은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위장도 같이 안 좋은 경우가 많다 보니까 맵고 짜고 이런 것들을 좀 못 먹게 하거든요. 근데 물김치 같은 경우에는 새콤하긴 하지만 맵진 않게 담글 수가 있고 흰김치처럼 이렇게 물김치가 나오니까 그 정도는 위에 자극이 크게 없어서 충분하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청국장이고요. 청국장은 주 일 회 이상을 권하게 되는데, 낫또를 만약에 드신다면 하루에 한 오십 그램씩 기본적으로 매일 드시는 걸 권할 것 같습니다. 막걸리 달인물 같은 경우가 얼마 전에 어떤 환자분은 현미 발효액이라고 해서 그걸 먹는다고 하는데 그게 비슷한 개념이거든요. 막걸리 담글 때 쌀 막걸리 담그면 쌀만 갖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첨가물 없는 것 좀 구해보라고 말씀드렸는데 대부분은 다 인공 감미료를 집어넣어서 맛을 내는데 그렇지 않고 백 퍼센트 쌀만 갖고 만드는 막걸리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라면 충분할 것 같고, 알코올을 빼기 위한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도 제가 유튜브에 찍어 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기본 용량은 소주잔 한 잔 정도 매일매일 복용하는 걸 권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달걀 노른자인데, 달걀 노른자에는 정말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포커스 잡는 거는 콜린이거든요. 콜린이 있어야지 우리 몸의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기본적인 원료를 공급해 줄 수 있는데, 다른 음식에도 있겠지만 계란 노른자에는 풍부하게 들어있고 많은 분들이 잘 드시니까. 근데 유일하게 푸드 아이지포 검사에서 특히 난황 단백에 대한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저는 못 먹게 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비타민 비 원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닭가슴살이나 또는 자연산 연어 이런 경우가 좋은데, 일반 연어 같은 경우는 제가 못 먹게 한 적도 많이 있는데요. 그거는 양식할 때 병에 걸리지 말라고 주사도 주고 항생제도 주고 먹이에도 항생제를 집어넣어서 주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큰 것보다는 자연산 연어라는 개념은 그냥 바다에서 나오는 거 우리가 잡아먹는 거잖아요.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생으로 드시면은 기생충 때문에 위험하니까 익혀서만 드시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볶음 요리를 하거나 이럴 때 보통 식물성 기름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저는 식물성 기름 못 쓰게 하고요. 주로 이제 라드, 돼지 기름으로 이제 요리하거나 계란 후라이 할 때는 뭐 버터로 구울 수도 있겠지만 버터 같은 경우도 저는 추천하는 편입니다. 유지방이기 때문에, 단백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기본적인 식단을 하는데 이 식단은 좀 개인 편차가 많아요. 얼마 전에 왔던 환자분인데 그분은 야채만 먹으면 설사를 한대요. 누구한테는 야채 더 먹어라, 식이섬유 좋다 이렇게 먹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식이섬유에도 반응하는 분들이 있을 때는 식이섬유하고 탄수화물을 완전히 다 끊고 완전한 단백질이나 지방을 먹는 쪽으로 안내를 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해서 한 달 정도만 잘 관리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먹을 수 있고요. 쌀 같은 경우에도 현미를 처음부터 먹으면 가스가 많이 생기거나 소화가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한 분들은 무조건 백미로 가야 되고요. 백미로 가신 다음에 한 달 정도 관리가 되시고 나서부터 서서히 현미를 믹스해서 드시기 시작하면은 충분하게 소화할 수 있는 몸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 번하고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찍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는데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익힌 음식을 먹을 때는 문제가 없지만 얘를 오랫동안 보관하다 보면은 세균의 과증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식단을 사진 찍어 오라고 시키거든요, 환자분들한테. 그럼 지금 보여주는 식단 보면은 냉장고에 보관해 놓은 그대로 꺼내가지고 뚜껑만 따가지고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젓가락질을 해서 밥을 먹고 국을 떠먹고 하다가 그 젓가락질 입에 닿을 거고 침이 묻을 거고요. 이걸 찝어서 먹는다고 또 찝게 되면은 거기에도 침이 묻겠죠. 그러면 훨씬 더 빨리 부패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 절대 안 되고요. 다 덜어서 드셔야 돼요. 우리나라 문화하고 좀 안 맞지만 제일 좋은 건 자기 식판에다가 내가 먹을 것들을 덜어다가 앉아서 그걸 다 먹는 거예요. 그렇게 바꾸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보내준 사진을 보니까 오물조물하게 이렇게 자기가 먹을 걸 담아가지고 이렇게 식사를 하신다고 이제 사진을 보내신 거예요. 이렇게 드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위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이 대부분이 같이 혼합되어 있다 보니까 백 번 이상 씹는 거하고 식사하실 때 식초물 마시는 거 정도가 가장 중요한 팁이 되기 때문에 그 육 번도 같이 집어넣고요. 그래서 위장을 따로따로 치료하는 게 아니고 위장, 소장, 대장을 같이 생각하시면서 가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가 수소기 검사를 한다든지 유기산 검사를 해보면은 장관 내에 세균의 과증식이 있는 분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을 제균 치료를 해보면은 제균이 되는 분들도 있고요. 심지어는 사 주에서 팔 주 이상을 해도 제균이 안 되는 분들도 생기고요. 두 번째는 제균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몇 달 지나서 다시 재검사하면 또다시 재발한 경우도 있고요. 이런 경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앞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식단 관리하고 구강청결 관리 이런 모든 것들, 식사 준비 관리들을 하는 이유가 이런 재발을 막기 위한 목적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효과적으로 치료한다는 개념으로 가장 좋은 조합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건데요. 이게 뭐냐면은 세균이 자기도 살아남기 위해서 biofilm을 형성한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세균이 가만히 동떨어져 있으면 우리가 공격하기가 되게 쉬웁니다. 근데 지들끼리 뭉쳐가지고서 보호막을 만들고 있으면은 항생제를 쓰더라도 얘가 이 안에를 잘 못 들어가요. 죽여봤자 겉에만 살짝 죽일 수도 있고, 그러면 속에는 남아있으니까 항생제를 이제 끊고 나면 또 다시 확 올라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biofilm을 제거하는 목적, 그 다음에 세균에 대한 증식을 억제하는 목적, 이런 것들 다 조합했을 때 가장 좋은 게 이제 바이오사이든하고 지아이 디톡스. 이거는 상품명인데요. 이게 이제 미국에 있는 많은 SIBO 환자나 또는 leaky gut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일반 기능의학 회사에서 연구 끝에 개발한 건데 실제 효과가 되게 괜찮다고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닥터덕 점 케이알이라고 하는 제 쇼핑몰에 가시면은 다 등재가 돼 있으니까 거기서 사서 구매해서 드시면 됩니다. 바이오사이드는 하루에 한 알부터 시작해서 점차로 늘려서 하루에 세 알이 max 용량이고요. 공복에 먹을 수도 있고 소량의 간식과 함께 먹을 수도 있어요. 배부르게 먹은 다음에 먹는 거는 추천하지 않고요. 지아이 디톡스는 하루에 한 번이면 되는데 주로 자기 전에 공복에 먹는 걸 추천하는 편입니다. 지아이 디톡스 안에는 숯 성분이 들어있어서 장관 내에 여러 가지 독성들과 이런 것들을 흡착시켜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바이오사이든 안에는 여러 가지 허브가 들어있습니다. 그 허브 제품 자체가 하는 기능이 세균의 biofilm을 깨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베베 플러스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베르베린하고 아르기닌, 비세븐 뭐 이런 성분이 들어있는데, 메인은 이제 베르베린을 넣기 위해서 먹는 거고, 다른 베르베린 메인 성분이 따로 있긴 한데 그거보다는 이 베베 플러스가 자극 증상이 되게 줄어들었어요. 지용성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 베르베린을 주면은 거의 한 반 이상은 못 드세요. 속이 안 좋다고. 그러니까 답이 없잖아요. 그래서 차선책으로 지용성으로 만든 베르베린을 추천하는데 그게 베베 플러스입니다. 그 다음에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하루에 두 번 식후에 한 숟갈씩 먹게 하는데, 오레가노 오일 한 방울을 넣어줘도 좋고요. 굳이 구하기가 힘드시면 없어도 되고요. 왜냐, 바이오사이든 안에도 오레가노 오일이 들어있기 때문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과 함께 지금 요 네 가지를 드시면 되고요. 만약에 구강 평평태선이 있어서 입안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캡슐 형태의 바이오사이든보다는 리퀴드 형태의 바이오사이든을 입에다 넣고 혓바닥으로 마사지 해가면서 오랫동안 물고 있다 삼키는 걸 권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칠 번이 조금 복잡하지만 제균 목적으로 쓰는 거예요. 장내 세균이 많이 증식돼 있을 때 항생제 쓰는 것보다는 허브를 이용한다면 칠 번을 추천하는 편이고요. 팔 번이 이제 포드맵 식단 제한인데, 정말 심하신 분들은 철저하게 한 달을 제한시키고요. 그렇지 않고 경미하다 싶으면은 밀가루하고요, 우유하고 현미입니다. 꼭 먹어야 되는 게 밥이다 보니까 현미는 빼고 백미 쪽으로 안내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좀 더 철저하게 필요하다 싶은 분들은 지금 말씀하신 이 모든 포드맵 관련된 식단을 다 제한하는 쪽으로 안내는 드리고 개인에 따라서 좀 조율은 해드려요. 얼마 전에 왔던 분들은 vegetarian이에요. 삼 년 동안에 한 번도 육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대요. 그분한테 이걸 다 끊게 하고 육고기 먹게 하면 먹을 게 없잖아요. 밥 같은 경우에도 현미보다는 백미 쪽으로 가시고 최대한도로 탄수화물의 양을 줄이면서 지방 단백을 식물성으로 섭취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하는 수밖에 없죠. 병원이다 보니까 정확한 검사를 통해서 장 상태를 분석하고 그 분석에 맞춰서 이걸 안내하는 거니까 혹시라도 이걸 보는 분들은 무조건 다 따라하기보다는 자기 상황에 맞춰서 조율받는 것들을 추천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